예수님은 그날 제자들의 수준과 형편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형편인지 다 알고 계셨어요. 나 하나도 제대로 잘하지 못하는 나, 이 죄 문제 하나도 어떻게 해결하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나, 우리 교회 하나를 가지고도 헉헉대는 그런 형편의 나를 모르시지 않아요. 그런데도 계속 말씀하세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려라. 그의 힘을 힘입어 그 일에 순종해라. 복음의 증인이 되라. 그 일을 위해서 설교를 계속해라. 하나님 나라를 계속 이야기해라. 선교사를 계속 세우고 파송해라. 그러면 그 와중에 내가 다시 오리라. 아, 참 주님 답답하시네. 전 그럼 뜬구름 잡는 이야기 좀 그만하세요. 주님, 오늘 제 코가 석자라니까요. 제 눈앞에 당장 현실적인 문제들이 산재해 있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도 서운하게도 우리 주님은요, 그런 우리들의 형편을 봐주지 않으세요. 원래부터 그러셨어요. 그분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무슨 얘기죠? 그런 눈앞에 문제들이 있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그분의 꿈을 꾸어라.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생각해라. 그러면 증인이 되어라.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내가 더해 주리라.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이게 정말 되는 싸움이야? 내 주제에 성도들에게 나의 부족함을 들키기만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내 주제에 눈앞에 있는 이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그게 내가 무슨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야. 여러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먼저 구하라 라고 하신 말씀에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만큼 존중해 주시는 거예요. 김 목사야, 나는 내 인생이 그 정도로 귀하고 그 정도로 고귀한 것임을 알았으면 좋겠다. 내가 이 나라와 이 땅의 것들을 구하고 필요하고 씨름하고 맨날 그러고 있는 것을 내가 안다. 그러나 나는 너의 그 귀한 인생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분을 구하고 그분의 나라를 구하고 그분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장이 되기를 원한단다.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 이 땅에 있는 것들은 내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너를 따라가게 해 주겠다. 할렐루야.